레미사 뭐 그러니까 이 바꿔준데?
이걸 엠투포로 쏘네.
보이는 거 없어. 들어갈게. 사람 혼자 있는 건 모르고. 일단 있다. 나 쏜 거 한 명.
있다 있다.
나 쏜 거 한 명 잡자. 빼고 봤어.
오토바이.
차 세대?
둘, 둘. 두 명 내렸어. 있다, 담벼락.
나 저기 왼쪽으로 돌아봐.
나 꼬까포 하나 깐다.
나도 폭 하나. 하나 해우소 뒤 해우소 뒤 하나 해우소 뒤 세워가.
아,
나 기절이야 진짜.
안에 안에 기절 안에 기절.
기절이야.
오른쪽 돈다.
나, 나 멀리서 맞아,
오른쪽 오른쪽 있다. 오른쪽 푸시해줘.
아뒤에 담벼락, 담벼락 하나.
멀리서. 멀리서.
가자.
오른쪽으로 푸시해줘. 두 개. 둘이 다 같이 있고. 있어 집안으로. 집안으로 푸시고.
왼쪽, 오른쪽. 가.
나이스.
이 층.
하나 기절돼 있었어. 그냥 푸시해줘. 나 살리지 말고.
왼쪽.
빠르게.
가.
나이스. 나, 나 터치.
아, 다른 각, 씨.
나 터치. 아, 이거 어쩔 수 없어.
나 내려왔어, 나 내려왔어, 내려왔어.
우리. 어.
나.